줌바 바나나 우리 축제 1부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와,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인터뷰 하실 분. 자, 어느 팀이세요?
헤라 팀입니다.
헤라, 그냥 헤라. 예?
여신.
아, 여신, 이렇게 말고. 그러면 어느 지역 어떻게 클럽이에요? 아니면 우리 잘 모르는데. 아, 아, 학원. 아, 아, 휘트니스. 휘트니스 이름이 헤라.
올집.
휘트니스 이름을 이야기해 줘야 그래야. 예?
올집.
올짐. 오케이. 어디 계세요? 어디에?
사하고 대티역.
아, 사하구 대티역. 자, 여러분들, 우리 이모님들 오늘 딱 열심히 너무 잘했는데 사하구 대티역으로 올짐 가면 되죠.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올짐.
한마디. 아, 예, 위에서 하시네. 예.
짱이에요, 줌바가.
아, 짱! 오케이.
줌바가 짱이에요.
<laughs> 그게. 자, 좋은 점, 좋은 점. 내 인생이 어떻게 변하더라.
아, 너무 즐겁죠.
아, 즐거워요. 젊음이 막 돌아오죠. 마음이 젊음이 오고, 젊어지고, 건강 찾고, 자, 결혼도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 안 되고.
젊음이 젊어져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오케이. 자, 우리 선생님도 우리 한마디 해주세요. 빨리!
즐거워요.
즐거워요. 예, 많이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좀 들어주셨는데 잠깐 나와보세요. 여기는 흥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나는 오늘 여기 왔는데 선물을 꼭 받아야 하는 이유.
인터뷰 가능하신 분 계세요? 갑니다. 와, 안녕하세요. 와, 와우, 안녕. 자, 어느 학원 이름?
네, 저희는 명지 국제신도시 네, 명지 국제신도시에
명지. 무슨 휘트니스요?
줌바앤 댄스라고 줌바 전문 스튜디오입니다.
전문 스튜디오. 아, 위치가 어디에 있어요?
위치 명지 국제신도시.
야, 우리 이분들이 다 팀원들이죠. 우리가 이거 휘트니스 줌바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일단 살 빠져요.
살 빠져요. 이렇게 미인이 되어요. 예, 같이 하세요. 너무 예쁘신데. 오! 오! 자,
여성분, 본인 나와보세요.
왜요? 자, 그러면 아까 명지라 그러셨잖아요. 명지 어디쯤에 있어요, 학원?
명지 국제신도시의 국민은행 맞은편.
아, 예. 그러면 우리 여기 보시는 분들한테 홍보 한마디 해주세요.
박수 안 나오니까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게 PR.
줌바가 여기저기 많이 있거든요.
네.
이게 자기 근처에.
아, 여기 말고라도.
네, 여기 말고라도.
줌바는 너무 좋으니까, 오케이.
네, 생기니까 쉽고 간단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 건강을 위해서.
한번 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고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말투가 서울 사람이 아닌 것처럼 느껴졌어. 오케이.